부숴버리든가.
기다렸다 가야겠네, 그럼.
네. 아마 초반에 압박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주미가 압박하면 뭐해?
맞아.
그건 맞아.
하찮은 것들.
난 주먹으로 말해.
빨리 밀어야 돼요, 우리. 오! 앞에 밀어줘야죠, 종순. 같이 밀어줘야지. 같이 때려야지, 왜 안 때려. 밀게 하면서.
누가 먼저 맞을래?
2렙 빨리 봅시다. 2렙 하면 바로 들어가요. 우리 먼저 찍으면. 오케이, 들어갑시다.
까비.
빠지죠. 난 피가 너무 없어.
싸워야 돼, 엔지랑은.
응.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근데 말파가 먼저 픽이었나?
네.
예. 말파 3픽.
그래서 캐리 나왔구나.
할만해.
와드 있었네.
이제 놀아볼까?
에이, 아들. 아, 렉 걸려.
바에게 30초.
오케이.
아, 나 4K로 돼 있어서 그렇구나.
펀치 맛 좀 봐라.
어. 빼, 빼, 빼.
아, 이게 밀리면 안 되는데, 쟤네.
바에게 나왔어요.
뭐에 맞은지는 모를걸.
음.
여기 혹시 몰라요? 트런들. 트런들 여기.
음.
저 바에게 줄게요. 그냥 위에 거.
아니, 먹자, 먹자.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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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되나?
사자, 사자.
저기 올 수 있나?
내가 빨라, 내가 빨라, 내가 빨라, 내가 빨라, 내가 빨라. 내가 빨라.
케일 와요, 케일.
눈이 없으면 만들면 돼.
가는 중 저도.
나이스.
그래서, 아!
꺼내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파.
아, 좋다. 달라.
내가 필토버 최고야.
갔다 올게요.
우리 하나 마나 없고.
아,
지원 병력 필요 없어.
렉이 왜 이렇게 걸리지? 어?
이번에 트런들 bottom 동선일 거거든요. 여기 나왔어요, 여기.
여기.
네.
그냥 너무 떨어지네.
어디.
아, 라인 왜 이러니?
아, 올라간다.
공격은 폭력으로.
올라가요, 동민님.
네.
먹고 이쪽 올라갔어요. 지금 트런들 미드.
이거 올라오거든요. 한번 잡아도 돼.
네.
난 내 방식대로 해.
여기 있다. 트런들 여기 있다.
눈알 정복이 뭔지 보여주지.
내려가는 중.
우리 와. 나 안 돼, 나 안 돼. 안 가는 게 좋아. 그냥 먹고 빠져, 먹고.
네.
저 안 돼, 오케이.
네, 뺐어요, 뺐어요.
먹었어요, 그거?
네, 뺐어요, 뺐어요. 네, 먹었어요.
오케이, 이제 저거 빠졌어요? 비전 빠졌어? 아, 우리 한번 봐야 되는데.
말파도 지금 6렙이 아니라서
이제 6렙입니다.
라인이나 밀자. 어. 지금.
여기 좀 깊게 와드 박으면 좋은데.
트런들 조심.
네.
알파 조심.
아, 제가 6렙이 아님.
아!
되나?
트런들 확인. 저 6렙이에요.
아, 이거 핑와, 여기 핑와.
나와도, 나와도, 와도, 와도.
아, 그럼 왜 이렇게 떨어지지? 아, 빡세다, 빡세.
아이고.
아, 이거 PGG 때문에 그런가?
여기 가자.
네, 저희가 좀 사려야 될 것 같아요.
공연 가자.
네, 가는
종수, 종수.
근데 우리 원래는 싸워야 돼요, 얘네랑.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얘까지.
어, 뒤에, 뒤에, 뒤에. 트런들.
얘까지.
나이스. 트런들, 트런들 봐야 돼요.
네.
트런들 쪽 붙을게요.
부숴버리든가.
나이스.
나이스.
이즈 노플.
어,
위에 올라가는 중.
여기 트런들.
네. 미드 잡아야 돼요, 미드.
네. 이게 와드가 있을 수도 있고.
이즈 노플.
네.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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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되나? 되나? 되나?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아깝다, 아깝다.
트런들 노플.
어, 렉 걸려.
나이스.
나이스.
주먹 쓰는 여자야.
땄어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가, 가자, 가자.
갑니다.
오케이.
내 인장을 찍어주지.
어, 왜?
난 어디든 존재하고
뺄게요.
네.
누구든 될 수 있어.
라인 밀어요?
네, 밀죠. 오케이.
유충 나왔어요.
네.
노플. 이제 노플이에요.
이거 하나 들고 가겠습니다. 네.
아, 경환 이거 죽어. 그냥 우리 이거 그냥 죽어.
아니야, bottom, 안 죽어.
뺄게요. 빼요, 빼.
우리 안 해도 돼, bottom.
네, 이거 우리가 하면 안 될 것 같아. 우리가 뭐
딜교가 안 되는데, 이러면?
집 가, 집 가, 집 가.
아니 그러니까 죽는 것보단 나아. 그냥 우리 갖다 드리면 우리가 그냥 강 죽으니까. 봐봐.
아, 빼야겠다.
죽는다니까 이러면.
우리 너무 쫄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 너무 쫄았어.
아니 아니라 안 돼. 피지컬에서 안 돼, 경원님. 내 느낌은 그래.
알겠어요.
응?
나도 안 쫄고 싶은데 저 엄청 공격적인데.
궁 있긴 하죠, 케일.
없어요. 저, 아, 케일 궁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조심해요. 저 보티 올라가요.
어허.
저 유미 올라가요.
어? 이거 되는데.
안 돼.
왜 저러지?
아이고, 죽었다. 까비.
아, 저기 있었어.
트런들 미드. 유충 먹어야 돼, 그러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용 쪽이다.
네, 트런들 용.
궁 도나요? 동현님?
18초.
지금 가볼래요? 지금. 아, 안 되겠다.
네, 저 궁이 없어서.
막혔고.
Bottom 쪽이 계속 푸시당하고 있긴 한데. 지금 집 갔겠다. Bottom도.
네, 지금 집 갔어요.
정복이 뭔지 보여주지.
우리 하나 위쪽 와드 박았어요.
여기 위.
안 보여요.
그럼 찍죠? 이거?
네, 네. 갑니다.
응.
에, 죽어버렸어.
와, 뭐야.
와. 아, 좀 무리긴 했다. 제가 들어가는 게.
아, 잠깐만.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네. 아, 와드였나 보다, 거기.
나이스.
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우리 하나 집.
텔.
집 안 갔고.
이건 많이 팠는데.
갔다 왔나? 아, 텔 탔다고요? 오리아나 노플이요.
네. 유추까지 먹었네.
아, 저 이즈를 한번 죽여야 되는데. 미나? 야, 힘들다, 힘들어. 아, 씨,
나이스.
죽여야 되잖아.
우리 하나 딸피? 여기.
이거 와드요.
케일 필.
나이스.
저 궁 5초.
저 갈게요, 갈게요.
예, 예, 예.
CS는 나이스.
잡았어요.
그냥 버티기만 본다.
아,
아, 풀 예상했는데, 이거.
까비.
아!
아, 아, 풀
곧
이거 돼요,
예상했는데.
이거 타워 깨져요.
이거? 경환님?
저희 타워 깨져요. 포블 줘요, 이거.
이거?
아, 아깝다.
갈게요, 갈게요.
이거 먹어야 되는데?
네, 갈게.
예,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그대로 보 놔줄 수 있어요, 바이?
갈 수는 있는데, 갈게요, 일단 갈게요. 그럼 경환님 지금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돼.
저 피가 없어요. 먼저 못 들어가. 궁 있어요. 쟤네 다 있어서. 조심해. 아하,
또 와드.
네.
우리 이번에 올 때 한번 박아보죠.
이지가 많이 컸거든요.
근데
그래서 우리 한타 하면은 이지 포커싱 해야 돼.
이번에 올 때 뒤 박아보죠.
와드 박혀서 가기가 애매해요.
네, 맞아요. 다 박혀 있어요, 지금.
아직 오리아나 풀 안 돌았어요.
아, 아파.
예.
갔다 와야겠다.
1분 남았어요, 아직.
타워 버립시다.
아니, 타워 지켜줄 수 없나?
이거 못 지킬 것 같은데.
갈게요, 제가 갈게요.
얘네,
타워의 중요성은 알았으니까.
근데 저 피가 없어서 한타 해도,
아, 네, 경환님 집 가요. 집 가, 집 가, 집 가, 집 가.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어, 라인 클리어만 할게.
얘 지금, 트런들. 올라가.
노틸 붙을 수 있나?
올라가요. 하는 중.
가는 중. 다 와가요, 다 와가요, 다 와가요.
궁 박아버려. 저 가요.
아니?
아, 여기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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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박으라고? 아, 켈 쓰레기예요. 싸워도 돼.
오케이.
오케이.
박아, 박아, 박아. 켈 쓰레기.
보 뒤에 안 보여. 보 뒤에 안 보여. 보 뒤 이제
Nice.
잡으면 잡아.
나이스.
올 수도 있어. 오케이, 나이스.
켈 쓰레기예요.
까비.
바지 왜?
다이브해, dive.
유미 조심, 유미.
Nice.
그냥 내가 빠져주고 있어.
유미.
곧 밀자, 곧 밀자. 그냥, 아, 미드 안 밀어도 돼?
유미.
난 여기까지.
피, 높이.
이주공 조심, 이주공
공 밀게요.
이득 봤어요.
조심.
우리 이득 봤어, 이득 봤어.
이거 오면은, 이거 오면 점
이제 궁 썼어.
아, 빼야 돼, 빼야 돼.
찍자, 이제 오면.
이득 봤으니까 우리 이제.
이제 오면 점 찍어.
오케이.
아, 안 되나?
아니, 이득 봤으니까.
전 찍을 수 있긴 한데.
예.
뭐야.
이거 좀, 무리했어.
아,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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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다 빼고, 다 빼고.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한번 빨랐는데.
들어가면 안 됐는데.
턴, 턴. 턴 많이 썼어.
<laughs> 그니까.
여기서 한번 빠졌으면은.
그럴 걸 그랬다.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미드 터진다.
아, 미드 가서 커버나 할 걸 그랬네.
이제 다 빠졌어요, 이제 근데.
이제 노플.
가볼까? 한번 내려가서. 저 top 상황 좋은데?
응.
디테일 타든지, 여기.
90초? 아니요, 텔 한번 아끼게요.
아, 오케이.
미드 쪽 가볼게요, 저도.
저 가는 중. 공 4초. 3, 2, 1.
저 미드 가는 중.
저 플래시도 있음.
너무 놀았다, 이거 진짜.
이건 그냥 잡았는데?
장난치나, 이즈. 아니, 지금 뭐 되는 줄 아나 봐.
이건 너무, 너무 신났지.
이건 아니지.
이건 얘네가 턴을 많이 썼다. 너무.
너무 신났지.
오케이.
어?
오리.
저희 5분, 아, 잠깐만.
텔 잡을게요.
뭐야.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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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거기 가지마.
네? 네?
가도 됨, 가도 됨, 가도 됨.
근데 저 오리아나 봇에 있어요. 지금 올라오고 있어, 오리아나.
미드 받아야 돼, 미드 받아야 돼, 미드 먹어야 돼.
미드 받을게, 제가 받을게.
미드 빨리 먹, 빨리 밀어야 돼, 빨리 밀어야 돼.
동민님, 이거 계속 교전, 교전. 아까 궁 빠짐, 아까.
종수님 강 나오면 걸어요.
네.
잡았고. 이제 밀게요.
여기서 이거 다이브 치자.
밀면 끝날 듯?
잠깐만.
오케이.
저 전령, 저 전령.
네.
빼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런데? 예.
우리 노플. 좋고요.
네.
여기 트런들.
전력 먹고 다음에 써야 되겠다.
여기 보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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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가야 돼.
어, 뭐야?
네, 갈게요.
다와감 공 있음.
아, 안 죽어?
안 죽었어, 트런들.
잡았어, 잡았어. 계속 가, 계속 가.
아니, 그게 아니라 저 트런들 못 잡았어, 트런들을.
나이스!
트런들을 못 잡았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아.
좋아, 좋아, 좋아.
가. 계속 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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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막고 있어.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예, 너무 많이 갔다. 빼야 돼.
아, 한 번만. 아, 됐다.
우리, 경환 좋아요. 평탄대 더? 나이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안 돼, 안 돼.
아, 그만, 그만, 그만.
평탄대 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씨.
이거 신발 뭐가? 신발 이거 헤르메스?
이겼다. 이걸 살았네.
와, 진짜 무호흡딜이었다, 진짜.
우리 이거, 아, 잠깐만. 내가 저거 가야 되나?
무호흡 딜 해버렸네.
나이스 경원님.
아, 경환님, 나이스.
이거 헤르메스 갈게요.
모렐로 가야 되긴 하거든요?
제가 최강 갈게요.
아, 내가 갈까?
제가 가는 게 낫나?
말파랑 제가 가는 게 낫지 않나?
아, 오케이, 오케이.
가각? 가각 가고 싶은데?
가갑 좋음.
가각 가는 게 나을 듯?
헛승 가나요?
그래서
여기 이제 얘네 올라오는 거 한번 잡죠?
오케이, 가는 중. 근데 유미가 안 보이네?
물조끼 하나 가고.
이제 살짝 무리함, 지금.
뭐야?
이거 간다. 이거 타워 깰라고 한다.
이제 가는 중.
돌아갔어. 조심.
이제 가는 중.
오,
오케이.
오, 타워 지켰어. 나이스.
우리 하나 미드.
살짝 빼고. 와주세요.
미드 커버할게요.
네.
우리 밑에.
올라갈까?
중사 앞에, 중사 앞에, 중사 앞에. 중사 앞에, 중사 앞에.
조심, 조심, 조심.
저는 좀 사리고 있을게요.
저 top 커버 제가 감.
네.
저 올라가요. 보띠 올라가, 보띠 올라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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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띠 올라가. 나도 올라갈게요.
오케이, 확인.
아, 대기치나? 나 죽이려고?
제가 top 가도
여기 있다.
top 텔 타면 안 되나, 이거?
될 것 같아요.
깜짝이야.
네, 제가 가도 될 것 같아요.
와드했어요?
먹고 전령 까도 될 것 같아요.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근데 타워 이제 곧 깨지거든요?
나 오케이. 경환 왔어. 경환 왔어요.
그래서 방어하든지 아니면 주고 라인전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안 보여요?
우리가 먼저 싸우죠, 그러면. 먼저 싸워.
네, 하시죠. 할게요.
궁 안 써도 돼요. 라인이 길어서.
트런들 있지 않아, 거기?
케일이 쓰레기라.
우리 내려가, 우리 내려가, 우리 내려가, 우리 내려가. 안 돼. 길게 하면 안 돼.
전령 먹고 미드 뚫던가 top을 뚫읍시다.
아, 빡세다. 안 죽어, 힐 때문에.
네,
아, 이거 전령
아,
트런들한테 부셨고.
좀 애매한.
저 죽여야 돼.
궁 있으니까 그냥 칠게요, 전령.
네.
손해봤네.
나이스.
힐 때문에 안 죽어, 쟤네. 와, 시간 가야겠다. 아깝다, 아깝다.
들어오든가.
오든가. 안 오네.
어우, 노궁. 우리 노궁.
그러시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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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저 이제 미드 갈게요. 아, 미드 갈게요.
제가 가각 갈까요, 그러면 지금?
저 top 가겠습니다.
아니, 일단 기사의 맹세 갈게요.
네.
이거.
저도 이 코어만 가고 바로 저 치감 갈게요.
트런들.
가자.
그런데, 한주.
트런들 무리함.
싸워주세요.
쟤 노플이잖아.
싸워주세요. 저 쭉 밀 거예요.
어?
안 돼.
가지마, 가지마.
빨리지 말고, 빨리지 말고, 빨리지
잠깐만.
빨렸는데? 이미 빨렸는데, 이미?
말고, 빨리지 말고. 안 돼, 안 돼.
아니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다리 안 좋아.
진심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빼야 돼. 이거 싸우면 안 돼.
폭딜 한번 꽂아, 폭딜 해야 돼, 이거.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뺄게요, 저. 아이고, 아이고.
불개미 잡음.
이거 싸우면 안 돼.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이제 노플. 아, 트런들 노플.
트런들 여기.
아,
보여주지.
트런들 막 미쳤어 지금.
아, 이거 미드 조심해야겠다, 나.
아, 용인데, 씨.
카이사 조심.
응.
아, 여기 봇 2차 밀린다.
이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미드도 밀려서.
용 나왔어요.
네. 용 줘야 될 것 같아. 아, 후반 가면 나도 센데,
아, 이거 시간 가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나 어디로 쏘냐?
저 가고 있어요, 바로.
저도 같이 가고 갈게요.
유미가 빡세. 안 죽어. 자, 참.
아, 이거 오브젝트가 다 먹히는데?
안 돼.
위험하다, 이거.
아, 이거.
아, 망했다. 아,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laughs>
아, 이거 말파 없으면 우리 못 싸워요.
응.
여기 위에 조심. 그냥 다시 우리 정비 잘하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무기력하구나.
말파랑 같이 싸워야 된다, 이거.
케일이 꾸준하게 크고 있거든요. 케일 올라간다. 조심.
아니, 이거 밑으로 그냥 한번 뚫어야 돼. 이거 계속 운영당해서 안 돼요.
예, 예. 저 지금 계속 밀게요.
아타칸까지 먹었어.
오케이, 텔 뺐어요. 저는 텔 있어요.
네.
케일 판단 이상한데, 저거? 이길 수 있겠는데?
잡아요, 잡아.
가죠? 공 있어요.
보띠 안 보여요? 보띠 top 갈 수도 있으니 조심. 네. 빨리 빼야 돼요.
다 온다, 이거.
네.
여기 블루 있어요.
그냥 안전하게 빼야겠다, 이거.
네. 이득 봤으니까.
네. 오케이, 미드 밀게요.
라인,
이거 미드 밀겠다. 아, 씨. 아, 오리아나.
왜.
씨. 살려줘! 와, 씨. 아, 살았다.
아, 까비.
살았어, 살았어.
빼요, 빼요, 빼, 빼, 빼.
오, 씨.
궁조심, 궁조심, 경환이 궁조심, 이주궁.
네.
이주공 빠짐, 빠짐, 빠짐.
이주궁 조심.
알겠어. 아, 오케이.
트런들 미드.
이거 찝자. 그럼 찝자.
어쨌든, 저, 오리아나 노궁.
찝자, 찝자.
내 인장을 찍어주지.
제 노플임.
찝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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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찝자.
나이스, 잡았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너무 아프다.
아.
아씨, 개세네.
top 밀린다.
내 자비는 존재야.
아니, 거의 다 밀어놨는데, 이게.
나쁜
아, 이거
아, top 커버 갈게요, 내가. 아니,
아니, 아니요.
가시바가본 말고
재민이가?
제가 가면 돼요.
그냥 처형인
제가
재민이 저거
가야겠다, 이거.
가면 돼요.
있죠? 헤일 있어?
아, 이거 내가 bottom 밀어야겠다. 이거 안 돼.
처형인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 저.
헤일이 세졌구나. 응? 3이고.
켈 아직 그렇게 막 안 세긴 한데, 이거 와줘야 돼요.
가볼까? 잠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막아줘야 돼.
천천히, 천천히.
막아야 돼.
저 아직 안 왔어.
아, 막기만, 막기만, 막기만.
나 없는데?
아직 안 왔어요.
노틸도 오면, 노틸도 오면.
그냥 안 싸워도 돼.
갑니다.
그냥 막기만 해도 돼.
안 싸워도 돼. 나 bottom 밀고 있긴 해.
어.
오케이.
응.
붙잡아 두기만 해. 그냥 우리.
아, 근데 못 밀겠다. 저 그냥 합류할게.
다 미드에 다 있긴 해요.
근데 안 싸울게요.
3명.
싸움, 우리, 싸움 이제 좀 져, 우리가. 싸우면.
말파가 좀 뒤에요. 근데 이기는데, 이거 싸우면? 말파 있는데?
아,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이즈 봐요, 이즈.
네, 르블랑이 없어.
이즈 봐.
해봐, 강 나오면 해, 그냥.
아, 안 돼. 아, 없어.
해! 강 나오면 해!
아, 잠깐만.
너무 혼자 들어갔어. 너무 혼자 들어갔어. 아이고.
아, 잠깐만, 잠깐만.
르블랑 오죠? 르블랑 오죠?
<laughs> 언제 와?
갑니다.
아니, 아니.
<laughs>
아, 이거.
천천히 해봅시다. 천천히. 어렵네, 롤.
근데 이거 top 밀려.
켈 궁 있나요?
아까 썼는데
아까 빠졌어요.
네.
돌았을 겁니다.
아.
조심, 조심. 종님 조심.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와, 빡세다, 빡세.
운영당하면 바론 10초.
하.
네, 쉬어가야 돼.
진수님.
응, 보는 중.
같이 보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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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여기 트런들.
근데 우리 좀 용이 좀 급하긴 한데.
여기.
어, 뭐야?
네?
아,
아,
커버 다 가요.
아,
저 가는 중.
한 건 뺐어.
용 급함.
오케이. 잠깐, 잠깐, 시야 보고, 시야 보고.
저기 궁 다 없어, 궁 다 없어, 저기.
가는 중, 가는 중. 오, 무서워.
밑으로. 저는 밑으로.
와, 이거 너무, 와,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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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천천히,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내가 동영님 살리고 나 죽었다.
아, 미쳤는데, 이거? 아,
와, 저기 빡세다. 잘한다.
왜 이렇게 컸어?
근데 우리 이거 뒤집어.
무기력하게 져야 되나? 아, top.
아, 와, 씨. 트런들도 빡세고, 씨.
눈 같네. 아, 제가 밑으로 갈게요.
어우, 씨, 뭐야, 이 지금 왜 날라와, 여기서.
말파 아직 한 번도 안 죽은 거 봐. 지면 억울한데 이거.
밀게요, 사이드.
이제,
노틸 혼자예요.
네, 보고 있어.
앞비전 쓰면 바로 박아요. 궁.
에이.
앞비전 쓰면 바로 박아요.
다 근처에요 여기.
엉덩이 좀 흔들어 볼게. 오오오오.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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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오, <laughs>
오 뭐야 이거.
아,
너 급발진 아니야?
가는 중.
너무 세졌네.
나 가는 중.
안 되겠다.
한번 잡죠 이거.
나 가는 중.
아, 안 되겠다.
궁 좀 궁 좀 궁 좀 노틸 궁 좀.
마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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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와.
와, 이제가 너무 세다. 이거 안 죽어. 유미 때문에. 안 죽어. 피가 계속 차. <laughs> 어.
이거 안 된다 이거.
아, 이게 피가 계속 차네.
아 까비. 아 잘했는데.
안 돼, 안 돼. 이거 아예 그냥.
아, 근데 너무 발붕이다, 저기. 이게 맞나, 이게?
아, 우리가 1팀 해야 돼요 이거. 아.